4.04 엘로힘 아스트레아 디크리 I am that I am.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한히 초월해가는 내 미래의 현존이 내 존재를 통해 흐르면서 완전한 권능으로 이 decree들을 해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나는 사랑하는 강력한 아스트레아와 퓨리티를 부르며 모든 불완전한 에너지와 어둠의 세력들의 속박과 빛이 아닌 조건들을 차단하여 나를 자유롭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여기에 개인적인 요청을 추가하세요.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봉인하기. 신성한 어머니의 이름으로 나는 이 요청의 힘이 마터 빛을 자유롭게 함으로써 나 자신의 삶과 모든 사람과 행성을 위한 그리스도의 완전한 비전을 구현할 수 있음을 전적으로 받아들입니다. I am that I am의 이름으로 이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멘.